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율법을 다 지켜야지 되겠다 그랬을 때 제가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그러면 너희 있는 것을 다 가서 나누어주고 따라오라 그랬을 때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은 고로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뒤를 바라보시면서 그 재물이 많은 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런 말을 했을 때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런 말을 했을 때 포도원 그 주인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하나님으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자기가 십자가 죽을 것을 그 고난을 당할 것을 제자들에게 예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때에 길을 가고 있을 때 나타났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두 아들을 부탁하는 사건, 그리고 이제 맹인을 고치는 이런 사건으로 20장을 마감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정말로 예수님이 그 어머니가 나와서 부탁을 하실 때들이 뭐를 원하느냐 이렇게 묻고 또 맹인에게도 너희들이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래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오늘도 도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자들과 맹인을 대비를 해서 지금 제자들은 눈을 뜨고 있지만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그 제자들, 그 눈먼 소경과 똑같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는 너희들이 성령이 오면 모든 것을 밝게 알 수 있다는 것을 그 맹인의 눈을 뜨게 함으로 해서 보게 하는 이런 것들로 우리들에게 오늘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알기 위해서 정말로 우리는 이제 17절서부터 한 절씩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자가 되기를 원하는지, 우리가 육적인 곳에 속해서 이 나라에 속해서 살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그거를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천국을 주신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하실 때에 12 제자들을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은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그곳에 올라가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목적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한 번도 그것을 계획을 바뀐 적도 없고 또 그것을 마음속에서 지워버린 적도 없고 갈등한 적도 없고 또 중단한 적도 없는 또 이런, 그래서 그분은 항상 이 일을 위해서 이렇게 걸어갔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12 제자들을 데리고 이렇게 올라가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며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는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십자가 처형을 받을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이제 넘겨지고 재판석으로 넘겨지고 이방인들에게 조롱을 받고 십자가 죽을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뭐가 끝이냐? 이것은 이제 제3일에 살아날 것, 이제 부활이 될 것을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 죽음은 도착점이 어디냐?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근데 이제 같이 길을 가고 있는 제자들이 그것에서 잘 모르고 있는 것이 이제 맹인과 똑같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을 때에 이제 어떠한 사건, 즉 예상치 않았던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20절부터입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그러니까 갑자기 두 아들을 데리고 그 야고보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절하면서 무엇을 구하는 이런 모습을 보는데 그것이 무엇을 구하는가? 그것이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그 어머니, 이제 이 여자는 여자이면서 이제 어머니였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가 이제 두 아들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제 왕으로 될 것이라는 것을 이 여자는 알고 그 나라가 임했을 때 자기 아들을 하나는 우의정, 하나는 좌의정에 앉혀달라고, 그 나라에 있을 때 2인자, 3인자로 이렇게 앉혀달라고 예수님께 나와서 부탁을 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나타나는 치맛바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는 유대인의 그런 문화를 알아야지 되는 이런 것들을 것입니다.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이때는 남자가 찾아가는 것보다 여자가 찾아가서 하는 것이 무슨 일이든지 훨씬 수월하게 이루어진다. 이제 이런 것들을 알고 어머니가 찾아가서 이제 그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도 봤을 때에 그 다윗 왕이 늙어서 힘이 없어서 죽게 되었을 때 그 여러 아들이 있었는데 저 왕을 누구로 삼아야 될 것인가. 이제 그때 왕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어수선하고 있을 때에 그 밧세바가 그 침상에 들어가서 그 다윗에게 원합니다. 왕은 반드시 다윗의 후계자로는 솔로몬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간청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이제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솔로몬, 하나님의 뜻이었겠지만 솔로몬이 이제 왕으로 되는 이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이제 우의정, 좌의정이 되기를 원했는데 항상 예수님께서는 세 사람을 데리고 다니는 것을 이 어머니도 알았을 것입니다. 즉 야고보, 요한, 베드로를 데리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이렇게 성경에 써져 있는 것을 보면 항상 세 사람이 같이 다니니까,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베드로가 앞장서서 무엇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베드로에게 2인자 자리를 뺏기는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어머니가 와서 부탁을 하는 것이죠. 하나들은 우의정, 하나들은 3인자로 이렇게 앉혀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는 이제 이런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21절 말씀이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했을 때 이제 우편 좌편에 앉혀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이 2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러니까 지금 묻기는 그 요한의 어머니 한 사람이 와서 물었습니다. 그렇게 그것을 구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대답은 너희는 이라고, 너희들은 다 같이 모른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러면서 너희가 진짜 하늘나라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네가 알지를 못하고 니들이 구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시려는 잔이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자기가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자기는 이제 십자가에서 다른 사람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죽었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좌편 강도와 우편 강도를 그 같이 이렇게 되는 것을 이렇게 해야 될 것을 벌써 다 알고 있는데, 이 여자는 와가지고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에 앉혀달라고 하니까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가 좌편 하나 우편에 앉으면 그 강도같이 돼서 좌편에서 우편에서 죽어야 되는데, 이제 이 여자, 이 어머니는 그거를 알지 못하고 거기서 하나님, 이제 이 예수님이 왕이 되는 이제 이런 것이 이루어졌을 때 그거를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십자가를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어떤 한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에 왕으로 예수님께서 됐을 때에 하나는 좌의정 하나는 우의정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는 마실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잔, 이제 이것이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똑같은 말이 전혀 반대의 개념으로 쓰이는 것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를 들면 포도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 때는 그게 독주로 쓰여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게 잔치집에 그게 기쁨이 될 수도 있는 이런 것과 같이 이 잔도 두 가지 의미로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잔이 시편 23편에 보면은 그 상을 차려주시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보면 그 왕이 식탁에 같이 앉아서 그것이 부어지는 그거, 그러니까 왕의 식탁에 앉는 상을 차려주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내 제 잔이 넘치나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왕이 식탁에 같이 앉는 것은 식구로도 대접을 받는 한 식구로, 그러니까 이거는 기쁨의 잔을 얘기를 하는 것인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실 때 이 내 잔을 응? 내가 마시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돌릴 수 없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죽음을 얘기하는 이런 것 같이 오늘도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자기가 십자가 죽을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마시려는 잔, 내가 십자가도 죽는 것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들이 대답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인지도 모르고 대답을 했던 이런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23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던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이들이 알지 못하고 대답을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앞으로 되어질 것을 알고 그렇게 될 것이다. 이제 그것은 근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디서 있느냐, 사도행전 우리가 12장에 보면은 그 야고보가 제일 먼저 순교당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서 그 좌편 우편에 앉아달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순교를 당하니까 잔을 마실 수 있느냐 이러니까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이 그 잔을 마시는데 첫 순교자가 누가 되냐, 야고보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제 요한은 제일 오래 살아서 그러니까 밧모섬에 유배 가서 그 하나님이 앞으로 되어질 일을 요한에게 다 보여줌으로 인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쓰는 이제 이런 자가 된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 <clears throat> 그 어머니를 부탁해서 그 어머니를 오래오래 모시고 살았던 이런 자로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한 형제인데 한 사람은 제일 먼저 순교를 당하고 한 사람은 제일 오래 사는 이런 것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잔을 마시는 거, 이것은 똑같지가 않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명이 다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알고, 그 스데반 집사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한편의 설교를 하고 순교를 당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한편의 설교를 할 때 그때 사울이 그 앞에 있어서 그에게 어떻게 됩니까? 돌을 던지기 위해서 있었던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그 옷을 가지고 있던 한 청년이 사울이었던, 이제 그에게 가하는 가표를 던졌던 이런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마지막에 정말로 그 복음에 매어서 이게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이제 이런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정말로 복음에 붙잡힌 바 되어서 정말 자기가 평생을 복음에 이렇게 순종했던 이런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명의 분량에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정도가 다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야고보는 가장 짧게 사는 삶을 사는, 그리고 요한은 가장 길게 사는 삶, 이런 삶을 살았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로 그렇게 그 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것이 근데 하나는 내 좌편, 하나는 내 우편, 또 이렇게 하는 것도 내가 예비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을 24절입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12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그 말을 들은 사람 열 제자가 그 말을 듣고 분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 분이 여겼을까? 분을 낸다는 것은 자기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을 다른 사람이 하려고 하니까 이제 이게 분을 내는 이런 것이 벌써 그러니까 자기 생각을 다른 사람이 들켰을 때 그 사람이 가장 분을 많이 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열 제자들도 그 두 제자와 그 어머니 마음과 똑같이 자기가 제일 높은 사람이 되고 싶은 이런 마음에 있어서 여태까지 따라다니고 있었던 이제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도 그 자리에 올라가야지, 이제 이런 생각. 오늘날 사람들 생각과 똑같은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이제 이렇게 몸부림치고 다음에는 내가 그 자리에 또 가고 내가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지, 이제 뭐 이렇게 하는 이런 것을 이제 오늘날도 뭐 정치적으로 봤을 때도 사람들 다 그렇게 해서 막 줄을 서고 막 2인자가 되려고 하고 마지막에는 2인자가 다시 1인자가 되려고 하는 또 이런 것이 다 사람의 생각인 것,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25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려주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시대의 시대상을 이렇게 아주 적나라하게 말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한다, 이렇게 얘기를 쓰고 있는 것인데, 그 이방인의 집권자들이라는 건 누구냐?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나라는 로마입니다. 그 로마에서 이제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그 보내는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장하는 거예요. 와서 세금을 걷어가고 그들을 착취하고 뭐 이런 것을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은 힘의 원리에서 모든 것을 하였던 이런 사람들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힘의 원리에 의해서 그 자기들이 이익이 되는 것을 무엇이든지 하는 이제 이런 것을 착취하고 죽이고 막 이렇게 했던 거지. 그러니까 그 로마 시대는 힘이 그러니까 정의가 되는 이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다 로마가 통치해서 그 힘대로 이렇게 했던 이런 시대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누가 때리면 막 두 대를 때리고 막 이렇게 해야지 되는, 해야 직성이 풀리는 이런 시대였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팔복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말을 할 때에 전혀 그때의 시대상과 다르게, 그때의 윤리와 다르게 이렇게 가르치는 이제 가치관을 뒤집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가난해야지 복이 된다. 이제 이렇게 하면 시작을 하면서 그 팔복에 대한 그 개념서부터 시작해서 그때와는 전혀 반대를 얘기를 했을 때 아마 그 산에 있던 사람들이 아마 속으로 수근수근 수근수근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저런 일을 얘기를 할까? 저게 진짜 맞나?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시대는 시비시대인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던, 이제 그때의 그 시대에 그 철학자들이 누구냐면 아리스토텔레스 또는 플라톤 뭐 이제 이런 사람들이 철학자인데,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뭐 정말로 철학적인 사고방식을 했으니까 정말로 인간에게 유익된 또 아주 진짜 진리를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도 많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세네카라는 사람들이 얘기하기는 정말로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약한 자로 태어난 자는 죽여버리고 건강한 자로만 태어난 자만 살아야 될 가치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것도 있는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가치한 자는 살 필요가 없는 세상이다. 그러니까 힘의 원리에서 모든 것이 주장되고 있었던 이런 시대에 그 철학자들이 생각한 것도 그 힘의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생각한 것도 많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종교 지도자들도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힘의 원리에 의해서 열심으로 어떻게 해서 돈을 모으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바리새인들이 이제 그렇게 돈을 좋아하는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 부자가 될 수 있는 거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으면 부자가 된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복받지 않는 사람은 가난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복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잘못하니까 복을 못 받아서 가난하지 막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많이 바칠 것을 요구해서 자기들이 그것을 갖는 이런 사람들이 그때 종교 지도자들이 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날도 교회에도 그것이 들어와서 정말로 물질적으로 많은 것이 축복을 받는 것이라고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 잘못된 것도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것이 정말로 많이 내야지 복 받는다. 이렇게 하면서 가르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정말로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원해서 드려야 되는데 그것을 강제로 하게 하는 이런 사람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 복 받으니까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정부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이제 그때 당시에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고 되는 거지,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얘기하는 것이 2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얘기하고 있는 거. 그럼 너희들도 똑같이 거기에 물들고 있구나. 그래서 2인자, 3인자가 되려고 하고 또 그것을 분내는 너희들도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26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그러니까 너희는 그렇게 지금 행하고 있는 그 당시의 정치나 종교나 뭐 이런 것 같이 너희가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을. 그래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그러니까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산상수훈서부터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과 전혀 다르게 가르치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서 우리가 어제도 보았듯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그러니까 오후 5시에 와서 1시간 일한 사람이나 아침 6시서부터 가서 하루 종일 12시간 일한 사람이나 똑같이 받는 것. 이것이 이 사람들이 세상에서 살린 윤리대로 보면, 그 습관대로 보면 너무나 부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12시간 일한 사람이 12배를 받아야 되고, 1시간 일한 사람은 한 데나리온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끝에 온 사람이나 맨 처음에 온 사람은 똑같이 받게 되는 거. 이것은 어떻게 된 것이, 왜 그렇게 된 것입니까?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인가? 예수님께서 뒤에 앉아서 자기가 가난하게 되어서 그 뒤에 온 사람을 부하게 만드는 이런 일을 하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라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되는 것, 이거는 십자가 사건을 얘기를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에서 정말 가장 자기가 낮아지는 자리로 가는 거예요. 높아지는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분이 가장 낮에 천한 자리로 사람에게 조롱당하고 비판당하고 그러니까 십자가 죽는 자리까지 내려가는 거, 이렇게 그러면서 우리를 올리시는 이런 예수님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예수님 같이 되고자 하느냐. 여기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지었을 때 좌편 강도 우편 강도가 있었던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즉 어머니가 어떤 부탁을 했습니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아달라고 이렇게 말했던 이런 것들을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서 그 몸으로 그 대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왕으로 이제 십자가에서 죽는데 그 우편에 좌편 강도 우편 강도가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좌편 강도와 우편 강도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오늘 나와 낙원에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편 강도, 근데 그 한편 강도는 십자가를 영접하는 것을 거절했던 이제 이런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한편 강도는 주님의 초대에 응하는 이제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사람을 에게 전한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을 정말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만이 그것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마지막에 좌편 강도 우편 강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의미, 제자들은 그것을 모르고 따라 올라가면서 정말 저기 가면 어떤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한 자리 해야지 하고 따라갔을 때, 그때 어머니가 거기 합세를 해서 자기 아들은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달라고 했는 이런 것들을 다 이것이 모르고 앞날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맹인과 똑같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마태는 그 다음에 이어서 맹인, 두 맹인이 나와서 길가에 앉았다가 응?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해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 그 어머니가 와서 물었을 때도 이렇게 부탁했을 때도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똑같이 물었던 것 같이 이 맹인들에게도 그렇게 원할 때, 그러니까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눈을 띄워주는 것 같이 이 제자들도 눈이 띄어지지 않는 맹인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이제 눈을 뜨게 돼서 보게 되는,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고 다시 부활하고 그리고 성령이 오면은 이 사람들이 눈을 뜨여져서 앞에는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맹인이었던 이들이 눈이 다시 뜨게 되는 이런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눈뜨게 보게 되는 것, 성령이 와야지만 우리가 눈을 떠서 볼 수 있는 이런 것이 된다는 것을. 그래서 이 십자가는 심판과 고난의 목적이 아니고 이것이 살아나야 되는 제3일에 부활되는 이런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정말로 영안이 열려서 무엇이 보여져야 되는 것 같지, 길 끝에 정말로 우리의 이제 마지막에 이 땅에 예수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로 우리가 그와 같이 정말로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살고 이런 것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는 이후에 정말로 하나님 나라가 목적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이 그 신랑 되신 예수님과 다시 사는 하늘 나라에서 사는 것이 우리 목적인 삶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직도 눈이 열리지 않아서 그 어머니와 같이 해서 하나는 좌편 하나는 우편에 앉혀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것을 눈으로 몸으로 보여주시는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 나라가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꼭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